이러한 정치적 분위기 속에서 과거를 가장 편리하게 기억하는 방법은 이 차 세계대전에서 홀로코스트의 기억을 가능한 한 지워버리고 끔찍했던 전쟁을 그저 히틀러나 일본의 도조 히데키 같은 호전적인 전쟁 광의 책임으로 전가해버리는 것입니다. 서양 문명 전체에 만연되었던 반유대주의와 반공주의의 결탁은 유대인을 미워하던 히틀러와 그 부하들의 개인적인 심리 문제로, 또는 기껏해야 독일 사회의 비민주성과 후진성의 문제로 축소되었습니다. 독일은 홀로코스트의 당사자인 가해국입니다. 독일은 또한 자기 민족의 불미스러운 과거사를 어떻게 감추고 드러내며 스스로의 잘못을 인정하고 또 변명하며 책임을 전가하면서 또 책임져 왔는지 그 모순적인 과정을 가장 처절하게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흔히들 일본은 과거의 악행을 부정하고 자기 민족의 잘못에 대해서 사과를 안 하는 반면에 독일은 진정으로 반성하고 사죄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면이 있지만 독일이라고 해서 처음부터 자발적으로 사과하고 흔쾌히 책임을 짊어졌던 것은 전혀 아닙니다. 물론 독일과 일본은 처음부터 조건이 달랐습니다. 일본은 미국과 동맹관계를 맺으면서 미국 핵무기의 보호막, 이른바 핵우산 아래 자발적으로 편입되어서 안전을 보장받고 경제 발전에만 주력할 수 있었죠. 따라서 아시아 주변국들은 전혀 안중에 없었습니다. 이에 반해서 유럽의 한가운데 위치한 독일은 주변국의 눈치를 안 살필 수가 없었죠. 주변국의 형식적인 사과라도 하지 않으면 도저히 버텨낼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나치가 전당대회를 열던 도시 뉘른베르크에서 천구백사십육 년에 시작된 군사재판은 승전국에서 온 재판관들이 나치 주요 전범들을 처벌했는데, 이 재판은 독일인들에게 나치 청산을 외부 세력에게 맡기고 정작 본인들은 과거에 대한 진지한 반성 대신 오히려 과거의 부담을 쉽게 떨쳐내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제 법적인 판결이 이루어졌으니까 나머지 독일인들은 무죄라는 겁니다. 독일의 나치 청산은 처음부터 자발적으로 이뤄, 이뤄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냉전의 전 세계적 여파 속에서 분단된 독일의 서독은 여러 차례의 사면법 제정을 통해서 나치 전범들을 대대적으로 사면해서 다시금 사회에 복귀시키고 나치 청산 작업을 하루빨리 종결짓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홀로코스트를 거론하는 것은 전혀 달갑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서독은 천구백육십 년대 초까지 소위 라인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폭발적인 경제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따라서 과거사는 전혀 사회적 관심의 대상이 못 되었죠. 그리고 과거의 책임은 모두 나치에게 전가해버렸죠. 일반인들은 나치의 죄악을 히틀러의 개인적 악덕의 산물로 보는 경향이 강했고요. 지식인들은 그것이 독일 민족의 책임이 아니라 근대 문명의 일반적 위기의 증상이라고 떠들어댔습니다. 이것은 아주 교묘한 변명이었습니다. 당대의 대표적 역사가 프리드리히 마이네케는 천구백사십육 년에 발간한 독일의 파국이란 책에서 히틀러가 보여준 면모는 독일의 민족 전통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고 오히려 서유럽에서 발원한 근대 문명의 소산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히틀러는 전형적인 독일인이 아니라 독일인이 변질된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필 독일에서 어, 파국이 진행된 것은 그저 비극적 운명 때문이라는 겁니다. 같은 시기의 역사가 게하하트 리터는 한술 더 떠서 히틀러의 선배는 프랑스 독재자 나폴레옹이라고 말했습니다. 나폴레옹의 침략전쟁을 히틀러가 따라했다는 겁니다. 따라서 히틀러가 자행한 악행의 원인은 독일만이 아니라 유럽 전체의 문화적, 도덕적 타락에서 찾아야 한다고 리터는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교묘한 변명은 일견 솔깃하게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나치 독일이 패망하면서 모든 죄를 다 뒤집어 쓴 측면이 있습니다. 나치가 나빴다고 그들의 적이 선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마이네케나 리터의 의견은 홀로코스트에 대한 책임을 전혀 염두에 두지 않은 발언입니다. 전후 초기 독일에서는 홀로코스트를 생략시킨 이러한 식의 변명이 대세를 이루었습니다. 동서독이 다 마찬가지인데요. 방식은 좀 다릅니다. 동독은 아주 뻔뻔하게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자기들은 히틀러에 맞서 싸운 공산주의 영웅들이기 때문에 히틀러의 죄과에 대해서 아무런 책임이 없다는 겁니다. 그들은 심지어 히틀러는 서독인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아주 편리한 변명입니다. 이에 비해서 서독은 좀 더 교묘한 방식을 취했습니다. 근대 문명이 만들어낸 나치라는 괴물에 의해서 자신들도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라고 변명했습니다. 예컨대 독일 군대를 그렇게 변호했습니다. 나치 독일의 정규군을 국방군, 베어마흐트라고 불렀는데요. 서독 사회는 독일 정규군과 나치 친위대, 즉 에스에스를 분리시켜서 에스에스만 악마화하는 전략을 취했습니다. 그래서 독일 정규군은 일반 독일 민간인들과 마찬가지로 사악한 나치에 의해서 큰 피해를 입은 희생자로 둔갑하게 됩니다. 그들은 원래 전쟁을 원치 않았으나 나치가 벌여놓은 전쟁에 어쩔 수 없이 끌려 들어갔고 그래도 조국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헌신했다는 것입니다. 대단한 상상력이죠. 이처럼 나치 휘하의 독일 정규군이 전적으로 결백하며 오히려 큰 피해를 받았다는 발상은 천구백오십오 년 서독의 군대인 연방군 분데스베어를 창설하는 정당성의 근거가 됩니다. 물론 군인을 피해자로만 간주하기에는 좀 부적절하기 때문에 새로운 방식의 영웅주의가 필요했습니다. 바로 칠월 이십일의 신화인데요. 천구백사십사 년 칠월 이십일 나치 독일 패전의 기운이 역력할 때 독일군 수뇌부의 일부가 히틀러 암살을 시도합니다. 미리 설치해둔 폭탄이 히틀러 앞에서 터졌는데 히틀러는 용케 무사했습니다. 거사가 실패로 돌아가고 가담자가 대대적으로 검거되어서 수백 명의 군인이 처형당했습니다. 서독 사회는 이 거사를 양심의 봉기라고 미화하면서 독일 정규군이 결백하다는 최상의 증거로 삼았습니다. 이때 폭탄을 설치했던 사람이 바로 슈타우펜베르크 대령인데요.
여러분 혹시 이천팔 년에 개봉된 헐리우드 영화 작전명 발키리 보셨나요? 바로 이 사건을 다룬 영화입니다. 이때 슈타우펜베르크 대령 역을 맡은 주연 배우는 할리우드 스타 탐 크루즈입니다. 이 영화에서 되게 멋있게 나오는데요. 실제로 슈타우펜베르크 대령은 상당한 미남이었습니다. 양심의 봉기를 상징하는 역사적 인물로 딱 적합했죠. 신화는 영웅을 낳게 됩니다. 거사 구주기를 맞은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일에 슈타우펜베르크 대령의 근무처인 독일 최고사령부가 자리 잡고 있던 곳에 기념 동상이 들어섭니다. 그것은 양손을 결박당한 채 벌거벗은 청년을 묘사한 청동상인데요. 그 옆에 옛 사령부 건물에는 독일 저항기념관이 설립되어서 나치에 저항한 거룩한 순교자들을 기념하고 독일 민족의 명예를 되찾는 일에 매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왜 전쟁이 다 끝나가는데 거사를 했죠? 진작 안 하고 말이죠. 사실 이 거사의 주역들은 슈타우펜베르크 대령을 포함해서 대부분 나치의 전쟁 도발에 찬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동유럽에 사는 슬라브인과 유대인을 열등한 인종이라고 생각했고 이들을 절멸하는 데 대해서 별다른 이의가 없었습니다. 물론 너무 잔인한 대량 학살에 환멸을 느껴서 나중에는 정말로 양심의 봉기를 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왜 그 양심이 그 전에는 작동을 안 한 건지 모르겠어요. 사실 그들은 전쟁에 반대한 것이 아니라 군대에 대해서 일도 모르는 히틀러가 자꾸 바보 같은 명령을 내려서 전투를 방해한 것에 대해서 반기를 들었던 것이죠. 천구백사십사 년 여름, 이제는 패전이 확실해진 순간에 독일 정규군 수뇌부는 양심보다는 군사적 판단에 의거해서 히틀러 암살을 시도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나치와는 달리 독일 정규군이 결백했다는 생각은 사실상 역사 왜곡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독일 정규군이 결백하다는 것은 결국 일반 독일 국민이 결백하다는 얘기입니다. 서독 사회에서는 독일인이 가해자가 아니라 피해자였다는 기억이 대세를 이루어갑니다. 전쟁과 국가폭력의 희생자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하게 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홀로코스트가 국제적 이슈로 떠오르자 서독인들은 이제 유대인 피해자들에게 강한 공감을 표시하기 시작했는데, 마치 자기 민족이 단 이십 년 전에 대부분 히틀러에 열광했었다는 사실, 나치가 다른 민족이 아닌 바로 자신들이었다는 사실을 잊은 듯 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서독의 자기반성과 적극적 사과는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이후에 시작된 것입니다. 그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은 과정이었습니다. 심지어 천구백구십 년 독일 통일 이후까지도 이러한 피해자 정체성은 지속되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통일과 더불어서 그간 감추고 있던 원통함의 기억들이 물밀듯 터져나왔습니다. 통일의 주역인 헬무트 콜 총리가 독일인들이 스스로를 추모할 수 있는 중앙시설을 만들자고 제안한 것은 바로 이러한 추세를 정치적으로 이슈화한 것이었습니다.
콜 총리는 새로운 독일이 오랜 자학적 관념으로부터 벗어나서 스스로를 당당하게 추모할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십구 세기의 프로이센 왕국의 수도 베를린 한가운데 만들어진 신위병소 건물을 꼽았습니다. 왕궁 앞에서 보초들이 근무하던 건물입니다. 이 유서 깊은 건물은 독일 역사의 한복판에서 영구성쇠를 거듭하다가 마침내 새로운 역할을 부여받게 됩니다. 이십 세기 양차대전을 거치며 독일인 자신이 겪었던 고통과 희생을 숨김없이 고백하자는 취지에서 건물 내 한가운데 죽은 아들을 안은 어머니라는 작품이 설치되었습니다. 미켈란젤로의 피에타를 연상시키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독일이 낳은 세계적인 예술가 케테 콜비츠의 천구백삼십칠 년도 작품을 실제 인물 크기로 네 배 확대한 모사품입니다. 콜 총리는 보수적인 기독교 민주연합 소속이기 때문에 통일 후에 우편향 정책을 펼칠지 모른다는 외부의 시각을 민감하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진보적인 성향을 지녔던 콜비츠의 작품을 일부러 선택한 것입니다. 이 조각품은 실제로 콜비츠가 전쟁에서 아들을 잃은 어머니로서 인류 보편적인 고통과 사랑을 형상화했다는 점에서 전혀 정치적인 오해의 여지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정말 정치적인 혐의가 없었을까요? 언뜻 보기에 이 추모의 장소는 국가와 민족의 경계를 넘는 감동을 선사하지만 독일 내에서 의외로 반대 의견이 많았습니다. 비판자들은 원래의 순수했던 예술작품이 국가적 기념비로 탈바꿈됨으로써 남성 군인의 죽음이 모든 희생을 대변하게 되고 죽은 나치까지도 은근슬쩍 피해자로 둔갑시킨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비판은 정당합니다. 왜 하필 군인을 피해자로 내세웁니까? 과연 평범한 독일 시민, 여성, 독일 병사, 나치 친위대, 피난민, 유대인과 다양한 사회적 소수자들의 죽음을 동일한 차원에서 논할 수 있을까요? 과도한 자기연민의 연출은 자칫 과거를 얼버무리게 됩니다. 이처럼 독일 통일 이후까지도 피해자 정체성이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독일 사회가 전반적으로 가해자 정체성을 갖는 방향으로 전환하게 된 것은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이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의 계기는 바로 세대 교체였습니다. 경제 성장에만 몰두했던 아버지 세대를 나치 잔당이라고 비판하는 청년 세대가 등장한 것입니다. 이들은 천구백육십팔 년에 거리로 쏟아져 나와 사회개혁을 요구했다는 점에서 흔히 육팔 세대라고 불립니다. 이들은 그 옛날 가해자였던 아버지 세대가 이제 와서 피해자인 척하고 있는 것을 심각한 위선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독일 민족은 진심 어린 도덕적 반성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들에게 영향을 끼친 것은 홀로코스트의 재발견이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유대인의 영향력이 증대되면서 홀로코스트가 세계적 화두로 떠오르게 되었고 독일 청년들도 당연히 그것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홀로코스트가 세계적 화두로 떠오르는데 큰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천구백육십일 년의 아돌프 아이만 재판입니다.
그야말로 세기의 재판이었죠. 유대인들을 수용소로 보내는 수송 책임자였던 아이히만은 그 지위상 일 급 전범은 아니었지만 육백만 유대인 학살에 결정적으로 기여한 사람입니다. 그는 자기 손으로 직접 사람을 죽인 것이 아니라 행정적인 일을 처리했기 때문에 소위 탁상의 학살자로 불립니다. 나치 패망 후 아이히만은 남미 아르헨티나로 도피해서 이름도 바꾸고 과거를 숨긴 채 십 년을 평범한 노동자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정보기관 모사드에 의해 발각되어 체포되고 이스라엘로 납치되어서 이스라엘 수도 텔아비브의 법정에 서게 됩니다. 그의 재판은 전 세계에 생중계되었습니다. 법정에서 아이히만은 시종일관 자신은 상부의 명령에 따랐을 뿐이므로 죄가 없다고 강변했습니다. 공무원으로서 할 일을 다 했다는 겁니다. 끝까지 반성과 사과를 거부한 그는 결국 사형 언도를 받고 교수형에 처해졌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법정에는 미국에서 날아온 한 저명한 학자가 재판 과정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정치사상가 한나 아렌트였습니다. 그녀는 재판 과정을 자신의 관점으로 정리해서 미국의 정치 시사지 뉴요커에 연재 기고했고, 이 기고문들을 정리해서 천구백육십삼 년에 저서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을 출간했습니다. 아, 우리말로도 번역이 되어 있고 많이 알려진 책입니다. 이 책의 부제가 특히 유명합니다. 바로 악의 평범성인데요. 수많은 논쟁을 유발한 개념입니다. 한나 아렌트는 유대계 독일인입니다. 그녀는 나치를 피해서 미국으로 망명했고 전후 미국의 대표적 정치 사상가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아이히만 재판을 이스라엘 법정과는 다른 시각에서 접근했습니다. 아이히만은 그저 하급 책임자로서 주요한 사안의 결정권을 지니지 못했기 때문에 형법적 기준으로 죄를 묻기에는 그다지 적합하지 않다고 보았습니다. 아렌트는 자신의 저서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에서 아이히만이 저지른 죄의 본질에 대해서 탐구했습니다. 아이히만은 악마가 아니었습니다. 아렌트는 아이히만의 특별하지 않은 모습에 경악했습니다. 그저 위에서 시키는 대로 맡은 바 직분을 열심히 수행한 노예 근성에 대해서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과연 악의 평범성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아이히만처럼 별 볼 일 없는 평범한 사람도 얼마든지 세상의 악에 기여할 수 있다는 뜻일까요? 당시 사람들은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나오기도 전에 벌써부터 뉴요커지에 실린 그녀의 기사를 보고 유대인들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물론 유대인들이 분노한 가장 큰 이유는 그녀가 나치와 협력한 유대인 지도자들의 실상을 과감히 폭로한 데 있었지만 아이히만을 해석하는 그녀의 관점에 대해서도 심히 불만이 많았습니다. 나치에 의해서 고통받은 유대인들이 보기에 이 극악한 범죄자를 마치 평범한 사람처럼 취급하는 관점은 그릇된 것이었습니다. 나중에 밝혀진 바에 따르면 실제로 아이히만은 아무 생각 없이 서류에 도장이나 찍던 탁상의 학살자가 아니라 출세를 위해서라면 어떤 나쁜 일이든 도맡아 하던 달코 다른 정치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든 처벌을 피해보려고 꾸민 아이히만의 바보 전략에 순진한 철학자가 속아 넘어갔던 걸까요? 제가 볼 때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흔히 오해되고 있듯이 아렌트가 말하는 악의 평범성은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죄인이란 식의 뜬구름 잡는 논리가 아닙니다. 한나 아렌트는 결코 그렇게 단순한 사상가가 아닙니다. 아렌트는 특별히 나치에 저항하지 않고 사태를 방관했던 평범한 독일인들 모두가 다 죄인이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죄는 구체적인 행위를 해야 성립되는 거죠. 아렌트는 아이히만이 멍청이가 아니라 확신에 가득 찬 나치 당원이었고 자신의 확신에 따라서 행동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아렌트가 보기에는 평범한 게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쓸데없이 강한 맹목적 신념이 문제입니다. 그런 신념은 자기 스스로 치열하게 고민해서 얻은 확신이 아니라 그저 남이 만들어준 가치를 마치 제 것인 양 연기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아이히만은 심지어 형장에서까지 자기가 외워둔 멋진 얘기를 할 정도로 속물적 가식에 찌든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뜻에서 아렌트는 아이히만을 괴물이 아니라 광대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녀의 시각으로는 아이히만의 근본적인 악덕은 남다른 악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제대로 악을 행할 만한 내면적 용기도 없는 그야말로 생각의 부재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아무리 그릇된 명령이라도 그것을 충실히 이행하는 데만 몰두하는 저열한 정신 상태야말로 반인류적 범죄를 초래한 원천이었다는 겁니다. 그냥 대세를 따를 뿐이라 겉으로만 확고해 보이고 실제로는 맹목적인 신념이 정말로 문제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정말 대책이 없습니다. 각성이 없는 사람들이죠. 여기서 우리는 악의 평범성이라는 개념을 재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영어로는요, The Banality of Evil인데요. 여기서 banality는 실은 평범성이라기보다는 천박함이나 저속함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평범성이라고 번역하게 되면 아렌트의 본뜻이 와전됩니다. 다시 말하지만 아렌트는 평범한 독일인들 모두가 죄인이라고 보지 않았습니다. 수동적인 평범함보다는 능동적인 천박함, 즉 자기 자신을 속이고 편리하게 정당화하는 속물 근성에 악이 깃들어 있습니다. 여기서 대단히 중요한 철학적 주제가 등장합니다. 과연 독일인들은 죄가 없는가? 각자는 자기가 행한 만큼 자기 몫의 죄가 있습니다.
만약 모두가 죄인이라면 사실상 아무도 죄가 없는 것이나 진배가 없죠. 죄는 개별적입니다. 단지 독일인이기 때문에, 일본인이기 때문에 너는 무조건 죄인이야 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아렌트는 죄와 책임을 구분하자고 주장합니다. 비록 죄를 물을 수는 없더라도 세상의 불의에 동조하거나 의롭게 맞서지 못해서 결국 파국이 초래되도록 방치한 정치적 책임은 있다는 겁니다. 저는 한나 아렌트의 결론은 다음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독일인들이여, 직접적인 죄가 없다고 해서 책임을 회피하지 말라. 실제로 독일 지식인들은 아렌트의 메시지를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아렌트의 정치적 책임에 대한 주장이 서독 연방의회에서도 거론되었다는 사실이 입증합니다. 세기의 재판인 아이만 재판과 한나 아렌트의 저서는 독일인들을 각성시키는 매우 중요한 계기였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독일의 과거사 청산은 분명히 독일 사회의 도덕적 각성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독일 민족의 죄, 근대 문명의 죄라는 식으로 뭉뚱그리지 말고 각자 자신의 죄를 속죄하고 설령 구체적 죄가 없더라도 정치적 책임을 통감하자는 것입니다. 이러한 대오 각성을 결코 가볍게 보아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각성이 없는 형식적인 과거사 처리가 얼마나 부질없는 것인지는 동독의 경우를 보면 분명해집니다. 겉으로는 시원하게 나치 잔당을 소탕한 것처럼 보였지만 아무런 자기반성과 책임의식도 동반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통일 후에 옛 동독 지역에서 신나치가 극성을 부리는 결과가 초래된 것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이후 서독에서는 과거 극복, Vergangenheitsbewältigung이라는 용어가 확고히 자리 잡게 됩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찾기 힘든 용어입니다. 과거 극복이라는 용어의 등장은 과거의 잔재를 단번에 청산하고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두고두고 성찰하고 책임져서 극복해내겠다는 의지의 발로입니다. 서독의 과거 극복은 역사 교과서, 역사학 연구, 역사 정책, 추모시설 건립, 피해자에 대한 사과와 배상, 그리고 각종 문화예술의 영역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이루어졌습니다.